국방과학연구소, 에드가 스텔스 기능을 보유한 무인 전투기와 중대형급 무인 잠수정 개발에 나선다. 지난 이천십 년부터 시작돼 일 단계 연구가 마무리됐으며 현재 이 단계 연구가 막바지인 것으로 전해졌다. 국방과학연구소, 에드는 지난 삼 일 충남 태안의 안흥시험장에서 창설 오십 주년 기념행사에서 주요 연구개발 과제를 발표했다. 이 자리에서 에드는 우리나라의 경우 지상무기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항공 역사가 짧은 편이라며 당장 무기 양산을 위한 체계 개발 단계는 아니면 무인전투기 개발을 위한 다양한 기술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관련 연구를 진행 중이라고 설명했다. 연구 주요 내용은 무인전투기의 형상 설계를 비롯해 스텔스 기능을 높여주는 전파흡수 구조, 무미, 꼬리날개가 없는 비행 제어 기술 등이다. 길이 십사 점 팔 미터, 전폭 십 점 사 미터로 고도 십 킬로미터에서 마하 영 점 오이 속도로 최대 세 시간 비행하는 것이 목표다. 이와 함께 에드는 수중감시 정찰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중대형급 무인잠수정 체계에 필요한 핵심 기술 개발도 진행 중이다. 관련 기술이 확보되면 서해 북방한계선, 엔엘엘, 일대와 같이 군사적 긴장도가 높은 해역에서 장병을 투입하지 않고도 원격으로 북한 잠수정 등에 대한 감시정찰 임무가 가능해지는 길이 열릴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행사에서는 스텔스를 탐지할 수 있는 광자양자 레이더 기술, 적의 무인기나 로켓 등을 레이저빔으로 무력화할 수 있는 레이저 요격장치 등에 관한 연구도 소개됐다. 최고 속도 육십 노트 이상의 이십 티급 차세대 초고속정도 개발된다. 탄소복합소재 씨에프알피로 개발되는 초고속정은 극한 해상 환경에서 운용할 수 있고 작전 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투입될 수 있다. 길이 이십 미터, 폭 사 미터로 열두 명이 승선하며 주식회사 우리해양기술과 함께 내년 사월까지 개발된다. 한편 에드는 창설 오십 주년을 하루 앞둔 오일 오후 대전 본원에서 전경두 국방부 장관, 왕정홍 방사청장 및 역대 소장과 전현직 연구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창설 기념식을 개최했다. 에드는 천구백칠십 년 팔월 육일 자주국방의 초석을 기치로 박정희 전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창설됐다. 한국형 무기체계 및 핵심기술 개발의 산실로 평가된다. 그러나 오십 주년인 올해 허술한 보안관리 등으로 퇴직자에 의해 국방기밀 자료가 대량 유출되는 사건이 발생하면서 오점을 남겼다. 이. 한국의 스텔스 무인 전투기 개발, 대한항공 쿠스엑스. 무인기는 현대 전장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전략자산으로 평가받으며 그동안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대한민국 공군도 얼마 전 글로벌 호크 고고도 무인 정찰기를 도입하며 공군의 정찰력을 비약적으로 상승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리퍼와 글로벌 호크로 대변되고 있는 무인 공격기. 무인 정찰기와 다른 개념으로 무인 전투기를 개발 중인 보잉, 보잉에서는 에이아이 기반의 무인 전투기 로열 윙맨, 로열 윙맨을 개발해 유인 전투기와 편대를 이루어 작전을 수행하는 에이티에스 개념을 가시화시키기도 했습니다. 실제 이천이십 년 오월 호주에서 모습을 드러내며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렇듯 세계의 각국은 무인기 개발에 열두하고 있으며 향후 육 세대 전투기는 무인기가 될 것이다. 미국 국방부 관계자의 발언처럼 추세는 무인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한국도 이러한 흐름을 감지하고 무인기 개발은 추진하여 왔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저피탐 스텔스 유, 무인 전투기에 적합한 구조와 매립형 광기구, 다중센서, 외부 다면체, 외부 광학창 설계 등에 대한 연구를 진행해왔습니다. 대한항공 케이에이엘 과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은 유씨에이브이 사업이 본격화되기 이전부터 자체적으로 투자하여 유씨에이브이 운용 개념, 저피탐 형상, 자동임무 알고리즘, 제어 법칙 등을 개발했고, 풍동시험 등을 통해 공력 데이터를 수집하고 축소 모델 시험기를 개발 제작해 비행시험을 진행하였으나, 이후 형상연구사업에서 한국항공우주 케이에이아이 측의 수직미 익혀 케이유씨에이브이보다는 케이에이엘 측의 무미익형 쿠스엑스를 바탕으로 대한항공이 선정되었고, 전익기 형상의 쿠스엑스라는 형상이 도출되었습니다. 전익기는 조종이 어려운 단점이 있으나 레이더에 피탐되는 면적이 비약적으로 줄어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항공의 쿠스엑스는 장기적으로 스텔스 형태의 무인 전투기를 개발한다는 플랜을 짜놓고 있습니다. 쿠스엑스는 스텔스 전투기와 같은 무미익 형태로 레이더 단면적을 감소시키는 형상 설계 기술이 적용되며 무인 공격 및 폭격기 용도로 개발된다고 합니다. 외관은 미국 노드롭 그루먼사의 엑스 사십칠 비와 매우 닮은 형태의 전익기입니다. 예상되고 있는 성능과 제원은 길이 십 엠, 폭 십육 엠로 내부무 장착이 장착될 예정이며 이천십구 년 에이디이엑스에서 그 모형이 공개가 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한층 더 국산화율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엔진을 수입하는 케이에프엑스와 달리 독자적으로 개발한 터보제트 엔진을 탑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무인기 엔진은 엠티씨알에 의하며 통제되는 부품이므로 한국의 독자 개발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텔스 기능이 탑재되어 성능면에서도 에프 삼십오 에이 보다도 작은 알씨에스를 보일 것으로 예측이 되며 국산 데이터 링크 시스템인 K링크를 개발하여 사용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운용비 차원에서도 국산화 비율이 높아지고 자체 플랫폼이 구축이 되면 운용률과 운용비에서도 아주 경제적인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무인기는 사 차 산업혁명에서도 매우 중요한 분야입니다. 이러한 기술의 축적과 비행제어 능력의 보유는 미래에도 한국이 발전시켜 나가야 하는 분야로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국산 무인 전투기 쿠스 엑스의 개발 예측 시기는 이천이십 년대 후반으로 알려져 있으며 실전 배치가 가능할 걸로 보이는 시기는 이천삼십 년대 중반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이 무인화로 되어가는 현대 전장에서 한국의 쿠스 엑스가 시대에 부응하고 높은 성능의 무인 전투기로 개발되기를 바라봅니다. 삼. 무인 전투기 조종사 없는 전투기. 지난 이천오 년 개봉된 영화 스텔스에는 인공지능을 가진 스텔스 무인 전투기가 등장한다. 레이더에 잘 잡히지 않는 이 스텔스 무인 전투기는 단순히 인간의 명령에 따라 수동적으로만 움직이지 않고 능동적으로 사고하면서 독자적인 공격을 감행하기도 한다. 먼 미래에나 실현될 수 있는 공상과학 영화 속의 얘기 같지만 이런 영화가 현실화할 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미국의 팬텀 레이와 엑스 사십칠. 세계 유수의 항공기 제조업체인 미 보잉사는 이천십 년 오월 십일 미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 공장에서 무인 공격기, 전투기, 팬텀 레이, 팬텀 레이를 일반에 공개했다. 이날 공개된 팬텀 레이는 지금까지의 여느 무인기와 달리 본격적인 전투 임무를 전제로 설계된 스텔스 무인 전투기다. 무인 전투기는 말 그대로 무장을 장착한 무인기로 조종사 없이 공대공 또는 공대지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항공기를 의미한다. 팬텀 레이는 정찰 외에도 적 방공망 제압, 전자전 공격 등에 사용될 수 있다. 길이 십 점 구칠 미터, 너비 십오 점 이사 미터이며 각종 무장을 기체 내부에 탑재, 레이더에 잘 잡히지 않도록 한다. 보잉은 이에 앞서 공군 프로그램에 따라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엑스 사십오 유씨에이에스, Unmanned Combat Air System 무인 전투기를 개발해왔으나 이천육 년 개발이 취소됐다. 팬텀 레이는 엑스 사십오와 비슷한 외형을 갖고 있어 엑스 사십오 개발 경험이 팬텀 레이 개발에 큰 도움이 됐을 것으로 분석된다. 항공모함에 탑재하기 위한 함재기용 등으로 개발 중인 무인 전투기도 있다. 미 노스롭 그루먼사가 미 해군 프로그램 유카스 엔에 의해 개발 중인 엑스 사십칠은 스텔스 설계를 중시해 탄소 복합 소재를 이용한 다이아몬드 형태로 만들어졌다. 초기에 만들어진 엑스 사십칠 에이와 이보다 크고 형태도 달라진 엑스 사십칠 비가 있다. 엑스 사십칠 비는 길이 십일 점 육 미터, 날개폭 십팔 점 구 미터이고 항속거리는 육천오백 킬로미터에 달한다.
유럽, 러시아, 중국 등의 무인전투기. 미국뿐 아니라 유럽, 러시아, 중국 등에서도 무인전투기를 개발 중이다. 영국 비에이이 시스템즈사는 이천십 년 칠월 영국의 첫 무인전투기로 세계에서 가장 큰 무인항공기 중의 하나인 타라니스, 타라니스를 공개했다. 타라니스는 여러 종류의 정밀유도 폭탄을 탑재해 목표물을 정확히 공격할 수 있고 적 항공기의 공격으로부터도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게 설계됐다. 길이 십일 점 삼오 미터, 폭 구 점 구사 미터, 높이 사 미터이고 중량은 팔 톤이며 대륙간 비행이 가능하다.